자, 오늘 써볼 포켓몬은 묘두기입니다. 일단 특성 복슬복슬도 있고, 거기다가 이 친구의 전용기, 이게 우리 편이 한 명 쓰러질 때마다 위력이 오십까지 늘어나고요. 랭크 배틀에서 쓸 때는 두 명까지 쓰러질 수가 있으니까 총 위력이 백오십이 되겠죠. 근데 명백히 말해서 저승가숭의 완벽한 하위 호환입니다. 저승가숭이 너무 좋아요. 물론 얘는 이제 복슬복슬도 있어서 괜찮긴 한데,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한 대 맞을 때마다 위력 오십이 올라가는, 최대 위력 삼백까지 올라가는 저승가숭, 그리고 성묘를 쓰는 묘두기, 누구를 쓸지는 솔직히 답이 나오죠. 그리고 성묘 위력을 올리려면 우리 편 두 명이 먼저 쓰러지고 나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좀 제약도 있는 편이에요. 자, 체력과 공격에 노력치를 배분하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로, 음, 로토무. 자, 일단 트릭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근데 또 구애안경 트릭이 있어서 일단 좀 봐야 되긴 하겠네요. 방전, 마비만 안 걸리면 되죠 뭐. 근데 이게 큰일 난 게 일용천으로 못 들어요 이거. 어. 아이씨, 로토무가 개빡세구만. 묘두기야, 한번 가보자. 로토무 빠지고요. 묘두기가 약간 좀 재밌는 설정입니다. 위력이 처음엔 약한데 우리 편 쓰러졌죠? 이러면 위력이 올라가요. <laughs> 재밌는 설정이죠. 성묘. 우리 편이 쓰러질수록 위력이 강해집니다. 근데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 저승가숭의 분노의 주먹의 명백한 하위 호환이긴 해요. 이거는 최대 위력이 백오십이죠. 왜냐면 한 마리 쓰러질 때마다 오십씩 오르니까. 로토 빠집니다. 그리고 상대도 묘두기. 오, 상대 이로치네. 근데 좀 솔직히 말해서 냉정하게 불에 너무 극단적으로 약해요. 복슬복슬을 써야 돼서 특성을. 만약 복슬복슬을 안 쓴다면 픽업 아니면 모래치기인데, 일단은 웬만하면 복슬복슬 써야 되고요. 그리고 스피드가 좀 느리고, 글쎄요. 그리고 성묘 때문에 뒤에 나와야 된다는 게 조금 그래요. 묘두기, 일단 제가 연구를 좀 못한 걸 수도 있는데 솔직히 냉정하게 좀 애매해서 일단은 또 좋은 샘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묘두기 편들을 조금 기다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루카만. 오! 돌피면 이로치 개 예쁘다. 개 갖고 싶은데, 어? 뭐야? 왜 퀵턴 안 써? 아, 스카프 아니구나. 자, 퀵턴은 무조건이에요. 그리고 스카프 아닌 것도 알아냈습니다. 이러면 제트펀치도 의식을 해야 돼요. 그리고 드래펄트입니다.
드래펄트를 만나면 튀어야 되거든요. 왜냐면 저 녀석의 드래곤 에로 때문에. 하지만 강철이기 때문에. 그리고 돌핀맨 다시 나옵니다. 물테라로. 와, 근데 튼튼하긴 하네. 아, 그 웨이브 태클 강화. 아, 이러면은 그냥 테라 안 하는 게 나았죠. 아, 너무 아쉬운데. 가라 묘두기. 에라이 모르겠다. 저리더프를 교체해버리기. 어라? 제트펀치를 쓰네? 어, 개망했는데. 아, 제트펀치 쓸 줄 몰랐어. 아이씨, 멍청한 짓을 해버렸네. 하지만 대신에 묘두기의 성묘의 데미지가 백오십이 됐습니다. 괜찮아. 복슬복슬이라서 버틸만해. 사실 성묘 데미지 올리려고 저리더프 일부러 줬어. 잠깐만, 나 너무 양아치 같은데? 그 발언. 그리고 파르슈엘? 어라? 껍질 깨기는 뭐 당연했죠. 솔직히 당연했고. 도깨비불이나 맞으렴. 히응히응. 기띠도 깨주시고요. 근데 내가 버틸 수 있을까? 아! 저리더프를 그냥 준 바다의 대가였다. 이것이 저리더프의 여, 원한? 저리더프야 미안해. <laughs> 그냥 성묘 썼으면 잡았는데 저리더프의 원한이 무섭구나.